뭐 넣냐? 물 넣냐?
물에다 끓이는 거야, 삶는 거지.
물 끓였대, 한테.
아, 이렇게 하고 다시
2분 삶으라는 거예요.
뺄 때 됐을 것 같아요. 그죠? 뺄 때 됐다고.
아니요, 남으시오.
아, 지금 아직 한 8분 정도 남았어요. 예.
아, 8분 남았대요.
아직.
그러니까 20분 잰 거죠?
지금 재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돼요.
여기.
아니, 이게 지금 이거 꺼내도 되긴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아니, 여기 타이머 우리 해놨는데 이거 이따 올리고
아니, 우리가 할 거는 먼저 넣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됐다는 소리예요.
거의 비슷하게 넣었어요.
아니다.
자, 뚜껑 열어.
야, 이거 꺼내야겠네.
아, 됐어, 그냥 놔둬. 한 번씩만.
아, 저 마늘 건지려야 돼서 그래.
이거 얘 빼.
이거 치워, 빨리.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거 2분 했는데 그냥
그냥.
예.
돼요?
자, 여기 오세요. 자, 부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믹서기 뚜껑 어디 갔어? 잠깐만요.
한번 헹궈 찬물로.
이게. 자, 이리 오세요.
여기 오셔야 되는데.
이거 담는 거를 고정으로.
이것도 가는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굉장히
자, 오케이.
가르면 되는 거야?
아니, 잠깐만요. 그냥 갈면 잘 안 갈리죠?
대고 가.
한 게 뭐냐면 되게 pH가 높아요. 그러니까 산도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뭘 섞는다고 했죠? 사과 섞을 거예요.
사과즙을 준다고.
사과즙을. 그러면 새콤한 맛이 마늘도 단맛이 있는데 우리가 익이면 이제 단맛이 나는데 잘 모르잖아요.
마늘즙.
새콤한 맛이 들어가면서 잼의 물성 어느 정도 가져올 걸 예상을 하고, 그래서 사과즙을 지금 1, 2, 3조는 360g씩, 네. 4, 5, 6조는 325g씩 사과즙을 섞을 건데 나눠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를 중량을 재세요. 그래서 그냥 생마늘, 이 마늘을 가는 것보다 어떻게 가는 게 좋겠어요?
넣고서 같이 가려야겠네요.
즙이랑 같이 넣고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농장에서도 그렇게 해요.
예.
그래서 같이 넣고 가르세요.
뚜껑 열고.
네.
이거.
그리고 필요한 당이 지금
이게 하나에 몇 그램이요?
물을 잘 보야지.
1조는 잠시만요.
어디가 그럼 어디가 있어?
1조는 설탕, 2조는 설탕이랑 올리고당,
그럼 이거
몇 리터로 나올까?
3조는 올리고당.
닫아봐야겠네.
그러니까 마늘 같은 경우에 사실은 이게 뻑뻑하기 때문에
213.
아, 그럼 하나는 비우고 이거 공병을 재면 되지.
액상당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가장 우리가 만들어 제일 좋다고 한 거는 이게 뭐 다 모든 사람은 아니지만 설탕이 1대 올리고당 2
얘 213밖에 안 되네.
이건 220.
들어간 거를 좋다고 이제 많이 했어요. 마늘 들어간 일단 비교 한번 해볼게요.
13을
설탕만 들어간 거, 올리고당 설탕이 적절하게 들어간 거, 올리고당만
저희가 이거 사과즙만 두 개 드렸나요?
예, 사과즙 만든 게.
네, 이건 아직 안 드렸어요?
들어간 거 이렇게 비교를 할 거고요.
예, 그거 안 나왔어요.
그런데도 얘가 사과즙을 넣어도 산도가 조절이 안 돼요. 산도 조절제를 쓰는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이네, 200이네, 200.
200.
잠시만요.
200.
아, 이거 들으셔야 돼요. 시작을 해요. 잼에 들어가는 산도 조절제 구연산 아시죠?
이거 3개 있어야 600인데?
네.
네. 어디에 많죠? 구연산 레몬에 많아요.
아, 두 개 다 360이니까 남는구나.
네. 근데 그냥 우선은 우리 식품 첨가물 쓰는 구연산은 1, 2, 3조는 쓰실 거예요. 10g씩 쓰실 거고 4, 5, 6조는 뭐 넣냐면 레몬즙을 넣었어요. 네. 그래서 4, 5, 6조는 레몬즙을 45g씩 넣은 거로 해서 비교를 할 건데 주의해야 될 거, 아까 우리 절차 어떻게 되죠?
160, 160 만원, 160.
원물을 먼저 가열한 다음에 당을 집어넣고 농축을 시작하죠. 레몬즙이나 구연산 같은 경우 또 우리가 펙틴을 나중에 쓴다 그러면 얘는 나중에 넣으셔야 돼요.
너무 늘어났다.
네, 그래서 처음부터 넣고 끓이게 되면 날아가니까.
조금 마셔. 그냥 버려.
네, 그래서 얘는 농축의 거의 끝부분에 마지막 타임에 넣고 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사과즙 준비해 주시고 사과즙이랑 마늘이랑 두 개 섞어서 갈아주시고 그거를 가열해 주시고 준비된 당을 가열하는 중에 집어넣어서 녹여주시고 농축을 시작하시면 돼요.
오케이.
사과즙 주시고 사과즙 제가 보니까 또 마늘 가지고 제 나름대로 네,
저 흔들어주는 게 포인트야, 지금. 지금 안 흔들어주면 안 된다니까, 지금 포인트라니까.
아까
아, 고개 드려야 돼요? 아니,
사과즙 좀 남길 걸 그랬네. 사과즙으로 닦아내야 돼요?
물 조금 해서 더 말리면 되잖아.
아예. 그냥 저렇게 다 그래.
물 조금 집어넣어서 헹궈갖고
그리고 이거 당도 안 되나?
아, 설거지.
당도 대달라고 돼, 이제 또.
끓이다가 온도가 조금 올라가면
저울역이.
이거 사진 찍어주세요.
45.8.
이래서 맛있으면 이거로 해야겠다.
온도가 제가 올라가네. 온도가 아니라. 자, 똑같네. 떨어지네.
45.6이야.
이걸 좀 키우면 안 되나?
저번이요.
병이 동그란 병이고 그런 게 덜 터진대. 이렇게 모양 낸 병, 그런 병, 각질이 강한 병들은 잘 터진다고.
41.6이요.
여기는 지금 마늘 같은 경우에 초기 당도가 좀 높은 마늘이.